하위 서킷입니다. 제가 요즘 플스파이브를 되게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득 생각이 하나 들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플스 하면은 위닝이다, 뭐 이런 암묵적인 공식 같은 공식이 있었는데, 자, 요즘 그러면 여러분들은 플스를 하실 때 어떤 축구 게임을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파와 위닝의 전성기를 모두 겪은 세대로서 피파를 할지 위닝을 할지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 지인들한테 피파가 좋을지 위닝이 좋을지 물어보니까 그 지인들 중에서도 피파파와 위닝파로 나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와 비슷한 생각이나 고민을 가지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제가 피파 대 위닝, 위닝 대 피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우선 피파 측 얘기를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럼 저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닝인지 피에스인지 패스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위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라이센스. 이거 하나만으로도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상당히 달라지죠. 그리고 위닝은 고질적으로 라이센스에 대한 문제가 많았습니다. 심지어 제 주변에서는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를 플레이할래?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를 플레이할래? 이렇게 비유를 하는 주변 지인도 있었고요. 그리고 No license equal no mercy. 라이센스가 없으면 자비도 없다 라고 표현한 친구도 있습니다. 그만큼 라이센스는 게임에 대한 몰입도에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이 라이센스 하나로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확확 바뀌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라이센스 인정합니다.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저희 위닝의 고질적인 문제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일부터는 저희도 라이센스에 대해 신경을 쓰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라고요? 이제 저희 위닝에서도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바이에른 뮌헨, 유벤투스, 맨유, 아스날 같은 굵직굵직한 팀들의 라이센스도 확보를 했고요. 이 외에도 다른 리그의 여러 프로팀들도 라이센스를 점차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잠깐의 귀찮음만 극복하고 유저 패치만 받아도 라이센스에 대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때문에 게임의 몰입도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반면에 피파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스케이트를 탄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특정한 상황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어색한 경우가 많이 발생되는데요. 선수들이 뛰는 모션조차도 너무 가벼워 보여서 제가 보기에는 너무 방정맞아 보이더라고요. 방정맞다고요? 그럼 위닝은 왜 이렇게 굼뜬 겁니까? 아주 답답한 무브먼트를 보여줘서 게임할 맛이 안 난다고요. 답답한 움직임이 아니라 현실적인 움직임을 최대한 반영을 한 거죠. 이런 디테일한 면이 게임의 몰입도를 상당히 올려주거든요. 그리고 위닝 같은 경우에는 랜덤 컨디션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좋을 때는 꽤 만족할 만한 움직임도 보여주고요. 실제 축구 선수들도 컨디션 난조에 따른 어, 제대로 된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 세세한 거 하나하나를 게임에 적용하여서 현실성을 부여한 게 위닝이란 말입니다. 자꾸 현실감을 이야기하시는데 그럼 페이스온을 보고 우리 현실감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것이 피파의 페이스온이고 이것이 위닝의 페이스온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좋아 보이십니까? 자, 위닝의 페이스온을 보시면 하관이 좀 이상하게 어색한 게 보이시죠? 이걸 보면 제가 이걸 축구 게임을 하고 있는지 진격의 거인 게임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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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피파와 위닝의 의견을 들어봤고요. 여기서 제 생각과 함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의 경우에는 빠른 전개와 움직임, 그리고 볼타 모드와 같은 캐주얼한 게임 모드를 도입하여 유저들에게 보여지는 재미를 주로 선사하는 것이 피파 측의 개발 방향인 것 같고요. 위닝의 경우에는 플레이의 현실성을 많이 부여하려고 노력하여 플레이에 대한 몰입감을 높이는 방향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니에스타를 어드바이저로 고용해서 게임에 녹여내려고 시도한 것만으로도 알 수 있는 사실인데요. 우선 축구 게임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과 재미있게 생각하는 부분이 각자 다르기 때문에 각 게임을 접하는 유저들 간의 호불호가 갈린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피파입니까? 위닝입니까?